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백석여고 삼 학년 이 반 십이 번 이태경입니다. <laughs> 아우, 진짜 이게 뭐야. <laughs> 네, 오늘 저기 그 학교 안 가고 땡땡이 치고 지금 아는 분 작업실에 놀러와 있어요. 아, 근데 이거 생각보다 이게 상의 사이즈도 그렇고 <laughs> 치마도 그렇고 약간 커가지고. <laughs> 아, 자, 여기다가 요거, 요거 자켓도 요렇게 입으면 어때요? 괜찮지 않나요, 나름? 핑크색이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? 혼자만의 기분인가 모르겠지만 말이죠. <laughs> 자, 이제 동, 교복이 지난번에 보셨던 하복도 있고 이제 동복도 있답니다. 아우, 근데 진짜 이거 <laughs> 이게 뭐 하는 짓이야. 아우, 여러분 눈갱 죄송합니다. 네, 제가 누구라고요? 백석여고 삼 학년 이 반 십, 아까 팔 번이라고 했나요? <laughs> 십팔 번 이태경이에요. 은경이 어디 갔냐고요? 글쎄요. <laughs> 아우, 죄송합니다, 여러분.